안녕하세요. 태국 치앙마이에서 오십 일 살기를 한 윤제주입니다. 가을이 되자 제 주변에서 치앙마이로 여행을 가거나 한 달 살기를 가는 지인들이 정말 많은데요. 다들 저에게 숙소 어디 구했냐, 어떻게 구했냐, 꿀팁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정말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정말 정말 치앙마이에 진심이라 오십 일 살기 하는 동안 무려 다섯 군데 지역에 한 달 살기 숙소 세 곳과 호텔 두 곳에 나눠서 머물러 봤기 때문인데요. 치앙마이는 일반적으로 일곱 가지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총 다섯 군데의 지역에서 머물렀고요. 숙소도 또 한국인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검증된 숙소로만 묵었는데요. 아주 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치앙마이 숙소 구하실 때 꼭 확인을 하셔야 할 다섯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빠밤! 저는 일주일 이상 묵은 중단기 숙소는 한 달 살기 플랫폼으로 유명한 리브애니웨어 어플을 통해서 예약했는데요. 보증금과 숙소 비용을 원화로 결제 가능하고 치앙마이 지역별 숙소를 검색 기능과 다양한 필터 옵션을 이용해서 제가 원하는 조건의 숙소를 편리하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일주일 이상 묵는 숙소에 대해서 문의해야 할 사항이 정말 많았는데 관련 내용을 한국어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숙소 개수도 굉장히 많고요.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준비하기 정말 편했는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직접 묵어봤던 숙소 리스트들과 주변에서 함께 즐길 만한 것들까지 꿀팁 가득 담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지역은 산티탐입니다. 산티탐 지역은 치앙마이 관광 요충지인 님만해민과 올드타운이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보로 여행할 수 있는 좋은 접근성을 갖고 있어요. 현지 주민이 많이 거주하는 곳으로 관광지 대비 물가가 저렴합니다. 특히 시장에서 구입할 수 있는 과일과 생필품, 음식 가격은 주요 관광지와 비교하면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것 같아요. 편의시설도 주위에 많은데요. 편의점, 마트, 로컬 시장, 식당, 카페, 마사지샵 등 생활에 필수적인 시설이 걸어서 십 분 이내에 있습니다. 다만 현지 주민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으로 여행이 목적인 분들에게 관광 요소는 다소 부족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산티탐에서 묵은 숙소는 드비앙 콘도입니다. 한 달 살기 숙소 비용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로 룸 타입은 스튜디오, one bedroom이 대부분이에요.
가격 대비 숙소 퀄리티가 좋아 중단기로 지내는 여행자분들이 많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숙소 부대시설인 수영장과 헬스장이에요. 한눈에 봐도 와 예쁘다 라는 소리가 저절로 나왔는데요. 콘도 한가운데에 잘 가꾸어진 정원과 수영장이 있어 동남아 특유의 분위기와 해외여행 온 듯한 기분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헬스장은 러닝머신과 아령 등 기본적인 운동기구가 구비되어 있고 수영장을 바라볼 수 있어 색달랐어요. 정문에는 경비원이 상주하고 있고 콘도 내부 출입 시 생체인식 및 카드가 필요한 철저한 보안을 자랑했습니다. 제가 묵은 방은 one bedroom 타입이었는데요. 침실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어 쾌적하게 공간을 이용할 수 있었어요. 특히 디지털 노마드인 저는 사무 공간이 필요했는데요. 널찍한 식탁이 특히 마음에 들었답니다. 부엌도 기본적인 조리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세탁기가 있고 작은 베란다가 있어 빨래를 바로 건조시키기 좋았습니다. 샤워실이 포함된 화장실도 쾌적했습니다. 사실 아쉬운 점은 딱히 없지만 꼭 찾아야 한다면 방 위치에 따라 외부 가게 소음이 들릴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근처 가볼 만한 곳으로는 미슐랭 맛집으로 유명한 카오소이 메사이 추천드립니다. 배달도 가능해서 드비앙 묵으면서 여러 번 시켜 먹기도 했어요. 카페는 아바타가 생각나는 예쁜 정원이 있는 카페 드솥을 추천드려요. 가격도 저렴하고 드비앙에서 도보 이 분 거리라 자주 방문했습니다. 마사지샵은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가격 대비 최상의 서비스를 자랑했는데요. 숙소를 옮기고 난 후에도 택시 타고 방문했을 정도로 찐찐찐 대만족하는 치앙마이 인생 마사지 샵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지역은 님만해민입니다. 님만해민은 공항에서 차량으로 단 십 분 거리로 마야몰이라는 큰 쇼핑몰이 있어 생필품, 식사, 기념품 구입 등 이곳에서 모든 것이 가능할 정도로 위치적으로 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인들에게 치앙마이의 가로수길이라고 불리며 메인 스트리트를 중심으로 숙소, 식당, 카페, 펍, 마사지샵 등 즐길 거리가 한가득입니다. 세련되고 깔끔한 시설들이 많아서 여행하기 정말 쾌적한 지역인데요. 주요 관광 요소가 전부 밀집되어 있기에 걸어서 모든 일정을 소화하실 수도 있답니다. 다만 공항과 가까운 만큼 숙소 위치에 따라 비행기 소음이 들린다는 경우가 있고요. 다른 지역에 비해 생활 물가, 음식 물가가 다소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님만해민에서 묵은 숙소는 마유 호텔입니다. 일 박 가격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입니다. 호텔 외관과 로비가 정말 깔끔해서 잘 관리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마유 호텔 역시 수영장이 정말 예뻤는데요. 열대나무와 수영장이 잘 어우러져 있고 썬베드도 있어서 누워서 힐링하기 좋았습니다.
제가 묵은 방은 스탠다드 킹 룸으로 성인 두 명이서 지내기 적당했고 외부 베란다가 있어서 수영장 view로 경치 즐기기도 좋았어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호텔에서 편의점이 다소 떨어져 있었어요. 편의점을 한번 방문할 때 필요한 생필품을 모두 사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호텔 마유 근처 가볼 만한 맛집으로는 치앙마이의 굽네 치킨, 카이아 청떠이를 추천드립니다. 로스트 치킨에 찰밥, 쏨땀, 맥주 한 잔 곁들이면 정말 최고예요. 카페는 세계 라떼 아트 챔피언십을 우승한 바리스타가 계시는 로스터리 랩을 추천드려요. 커피에 진심인 분들이 모두 모이는 곳입니다. 커피도 맛있고 인테리어도 독특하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님만해민은 카페가 많기로 유명한 지역인 만큼 한 군데 더 소개해 드릴게요. 젠틀한 사장님이 계시는 카페 디시토를 추천드립니다. 에스프레소 바 느낌도 나고요. 색다른 커피 종류를 맛볼 수 있는 곳인데요. 조용하게 힐링하기 좋은 곳이에요. 기타 스팟으로는 세련된 플리마켓을 볼 수 있는 원님만 화이트 마켓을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음식 야시장부터 예쁜 옷, 소품샵까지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니 님만해민 머물면서 꼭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지역은 센트럴 페스티벌입니다. 이 지역의 최고 장점은 치앙마이에서 가장 큰 몰인 센트럴 페스티벌을 걸어서 갈 수 있다는 점이에요. 치앙마이 백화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모든 것이 몰에 있어서 생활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고급 콘도 밀집 지역으로 경비원과 관리소가 상주하고 있어 보안이 철저한 동네인데요. 주변에 유흥시설이 없어 정말 조용합니다. 단점이 있다면 센트럴 페스티벌 몰을 제외하고 걸어서 갈 수 있는 식당과 카페가 거의 없다는 점과 중심지 번화가로 가려면 차량으로 기본 십오 분 정도를 이동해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제가 센트럴 페스티벌에서 묵은 숙소는 디콘도 사인입니다. 한 달 살기 가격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로 룸 타입은 스튜디오, one bed, two bed가 있습니다. 커다란 규모의 수영장과 정원이 잘 조성되어 있어 신축 아파트 단지 같은 세련된 느낌을 받았어요. 또한 헬스장은 수영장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시설도 잘 구비되어 있어서 운동 욕구를 뿜뿜 불러일으킵니다. 단지 입구, 출입문, 엘리베이터, 현관까지 정말 철저한 보안 시스템을 갖고 있었는데요.
제가 거주했던 룸 타입은 스튜디오로 침실과 거실 사이에 중문이 있어 일 점 오 룸 같은 느낌이었어요. 주방은 기본 조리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베란다에는 세탁기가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단지가 워낙 넓다 보니 택시 타러 나갈 때 걸어가는 시간을 꼭 고려했어야 했고요. 센트럴 페스티벌 몰에 있을 게 다 있다 보니 너무 자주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소비 요정이 제대로 강림하게 되었습니다. 근처 가볼 만한 맛집으로는 각종 태국식 식사를 맛볼 수 있는 현지 맛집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누들, 밥, 탕류 등 다양한 종류의 식사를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었습니다. 추천 카페로는 차량 오 분 거리인 엔티어스 카페를 추천드려요. 힙한 감성 카페로 커피도 맛있고 종류도 다양했는데요. 한국에서 유행하는 감성 카페가 떠오를 정도로 정말 세련된 곳이었어요. 근처 가볼 만한 곳으로 꼭 추천드리는 곳은 바로 주말마다 열리는 코코넛 마켓입니다. 토, 일에만 열리니 시간 맞춰서 방문하시길 바라며 근처에 있는 징짜이 마켓도 함께 묶어서 가시면 좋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지역은 올드타운입니다. 치앙마이의 상징인 곳으로 도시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어 주변으로 이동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역사문화적으로 유명한 유적지가 시내 곳곳에 있으며 숙소, 식당, 카페, 마사지샵, 야시장 등 모든 관광 요소를 갖추고 있는 데다 도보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동네 산책만 해도 여기가 치앙마이 구나를 느낄 수 있는 분위기라 좋았는데요. 다만 올드타운은 관광 성수기와 주말, 특히 행사가 있을 경우 매우 혼잡할 수 있고요. 늦게까지 열려있는 식당이 많아 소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올드타운에서 묵은 숙소는 람프하우스입니다. 일 박 가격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로 숙소 위치가 올드타운의 중심부여서 도보 이동하기 편리했고요. 메인 스트리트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 주변 소음도 잘 들리지 않았어요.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는 리셉션은 오픈 형식으로 되어 있어 게스트하우스 느낌도 나며 찐 여행자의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묵은 방 타입은 디럭스 더블룸으로 요즘 제주도에서 유행하는 앤티크한 감성, 자연자연한 느낌이 취향 저격이었어요.
화장실 안이 통유리로 되어 있고 식물 가득한 게 색다르더라고요. 특히 일 층으로 배정받아서 정말 좋았는데요. 문 열고 세 걸음만 걸으면 수영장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또한 타일이 짙은 남색이라 고급스러운 풀장 느낌을 자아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람푸하우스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었어요. 또한 방 잠금 장치가 열쇠로 이용할 수 있어 호텔이나 콘도에 비하면 보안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질 수 있었어요. 근처 가볼 맛집으로는 정말 유명한 곳이죠. 블루누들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너무 유명한 곳이라 추천을 안 해드릴까도 생각했는데 정말 정말 맛있어서 제가 세 번 넘게 간 곳이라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카페는 라떼가 정말 맛있었던 아카아마 프라싱을 추천드려요. 세련된 분위기와 힙한 감성이 저희 취향을 제대로 저격했고요. 근처에 주황색 트럭이 인상적이었던 리퍼블릭 커피도 추천드립니다. 사찰 앞에 있어서 이색적인 풍경을 자랑하기도 했어요. 마사지샵은 이곳을 추천드리는데요. 한 시간에 단돈 백이십 바트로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곳이에요. 찐 치앙마이 전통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람푸하우스 근처에서 꼭 가볼 만한 곳으로는 썬데이 마켓을 추천드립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열리는 곳으로 치앙마이에서 가장 큰 플리마켓 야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치앙마이 여행의 필수 코스인 만큼 사람도 많고 즐길거리, 볼거리가 정말 다양한 곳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지역은 창클란입니다. 창클란은 올드타운 나이트바자와 핑강 사이로 고급 콘도와 샹그릴라 호텔이 있는 지역이에요. 올드타운과 님만해민이 중간 느낌이랄까요? 아직 한국인에게는 비교적 알려져 있지 않아 더욱 새로운 느낌이었는데요. 다만 위치가 올드타운 남동쪽이라서 메인 스트리트까지는 도보 삼십 분, 차로 오 분 정도 이동해야 해 접근성이 조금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창클란 지역에서 묵은 숙소는 아스트라 스위트입니다. 한 달 살기 가격은 백만 원 이상이에요. 으리으리한 정문에 화려한 시설까지 콘도임에도 마치 호텔처럼 느껴지는 숙소였어요. 로비 규모도 큼직하고 여행사도 있고요.
픽업을 할
카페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상주하는 가드가 있었고 출입 역시 투숙객 전용 객실키가 필요한 보안을 자랑했습니다. 아스트라 스위트는 두 개의 동이 있고 룸타입은 one bed, two bed로 구성되어 있어요.
두 동 모두 수영장이 있는데 A동 수영장이 조금 더 컸어요. 루프탑 수영장이라 전망이 좋았고 헬스장 규모는 작은 편이지만 필수 운동기구들이 다 갖추어져 있는 데다 전망 역시 좋아 운동할 맛 났습니다. 제가 묵은 방은 one bed 타입으로 침실과 부엌이 분리되어 있고 조리도구, 세탁기 등 모든 가전제품 포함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었어요. 특히 베란다가 커서 빨래 말리기도 정말 편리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다른 지역이 비슷한 타입의 한 달 살기 숙소보다는 가격이 일 점 오 배 이상 높았다는 점인데요. Two bedroom으로 찾는다면 가격대가 훨씬 더 뛰더라고요. 근처 가볼 만한 맛집으로는 한국식 고깃집인 유그릴 비비큐를 추천드려요. 직원분들도 정말 친절하시고요. 맛도 한국에서 먹는 것만큼 맛있어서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중 한식 수혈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또한 수제 파스타와 볶음밥이 맛있었던 이곳도 추천드리는데요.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제가 무려 다섯 번 가까이 방문했던 곳이에요. 카페는 아트파머 카페를 추천드리는데요. 커피도 맛있고 무엇보다 음악이 힙해서 치앙마이 인싸들이 모두 모여 있었던 곳입니다. 근처 가볼 만한 명소로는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를 추천드립니다. 깔끔하게 정렬되어 있다는 느낌이었는데요. 먹거리는 물론 치앙마이 여행 기념품 구매하기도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치앙마이 지역별 특성과 한 달 살기 숙소 리뷰, 가볼 만한 곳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소개해드린 치앙마이 숙소 가격이나 시설 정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치앙마이에서 기획하고 찍어놓은 영상이 정말 정말 많은데요. 저희 다음 치앙마이 컨텐츠는 치앙마이에서 꼭 해야 될 것 to-do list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